죄송한데 이걸 하나하나 찍으신다고요?
네, 이걸 하나하나 찍어서 이렇게 탑을 쌓아둔 다음에 마르면은 제가 차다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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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
Oh my goodness. 그래서 지금 이 봉지 작업을 다시 하시는 거죠? Oh my goodness.
Which also takes into account how they're linking to your site and which pages they're
네? 어떻게 된 거예요, 이거?
Is it for yourself? Yeah. You want extra?
Maybe. Everything is slow though.
건강한 신년형 아침 식사.
나 멘트로 생각한 거 따로 있었는데.
뭐죠?
쌍으로 아침부터 고속노화.
미안한데 난 회피형이라 그런 직격탄 발언을 할 수 없어.
네가 제일 나빠 진짜. 진짜 어쩌다가 이렇게 꼭 가방 하나 들고 왔으면서 바리바리 사가는지.
자, 오늘의 교훈. 멍청하면 몸이 고생한다.
괜찮아요. 그럼 머리가 고생 안 했잖아요?
머리가 고생을 너무 안 하긴 해요.
<laughs> 마트를 털어보셨나요?
나 팔 하나 없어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?
괜찮아, 나올 게 없어. 우와, 이거 뭐예요?
안 나와요. 죄송하지만 지나가 주시겠어요? 저희 촬영 중이거든요.
흥이다. NCT 노래 중에 Music and Dance라는 노래가 있다고? NCT 127인데? 진짜 아예 아예 처음 들어. 어떻게 된 거야?
이거 좋아하는 애들이 개웃겨. 유튜브 뮤직에 Music and Dance 치면은 아바의 Dancing Queen 뜨거든요. <laughs> 뮤직 콤마. 사실 밀어버리면 아무도 모르긴 하세요.
진짜 돈 어디서 안 나오나? 공장 가야 되나? 딸기 따고 올까? 주말에 딸기 따고 오는 거야.
언니들 혹시 페이보드 필요한 일 있어?
대추가 모든 기름을 다 흡수할 거야.
딱히 보고 싶으신 게 없으면 제가 틀어도 될까요?
아, 너무 보고 싶은데. 10시 30분이란 말이에요. 30분 후에 잘 거예요. 봐봐요. 아니, 10시 30분인데 지금 30분 후에 잘 거예요. 11시. 그럼 8시간 자면 7시에 아침 7시. 그때 일어나야 돼요. 일어나야 되는, 뭐예요? 그, 뭐랄까, 뭐랄까. 지금 그 불순한 눈빛은 뭐지?
아니 뭐 일어나야 돼요. 뭐 일어나시는.
지금 얼굴 뭐지?
아니 화이팅! 할 수 있다.
I should have made better use of my time. 죄송한데 이게 한 끼 식사를 위한 장이 맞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오늘부터 일주일간 엽떡만 드셔야 돼요.
죄송한데 속이 안 좋아서 오늘 병원에 갔다 오셨는데 엽떡을 드시겠다는 거죠?
시리시.
거기다 핫도그까지 이렇게 사오셨다고요?
시리시. 우리 애가 곁들여 먹을 게 필요하다잖아요.
죄송해요. 몇 개 먹을 거라고 핫도그?
아니 떡볶이랑 곁들여 먹을까 하나 먹고 하나.
그러니까 그래서 몇 개?
하나?
몇 개 먹을 건데 안 사라?
한 두세 개.
<laughs>
근데 이걸 다 해야 되나?
너무 무거워.
연금술 같아. 뭐야? 어떻게 된 거야 이거?
우와!
양배추 넣고 뭐 이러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조금만 먹을 수 없을 것 같아.
조금만 먹을 거야.
You know how it is. At the end of the day, it's always about money.
If you refuse to submit to a polygraph. And I happen to represent them.
뭔가 생각보다 안 늘어? 내가 덜 했나?
아니야, 막 늘어나지도 않은 것 같아.
그치? 그치만 smells so good.
응. 고기가 지방이 많은 부위가 아니라 맛이 덜 난다.
10%짜리 사긴 했는데. 근데 이거보다 더 높은 거 사면 너무 기름지더라.
뭐?
카시오인가?
대박이다. 하나 넣었는데 두 개 넣은 듯한 비주얼.
훈련을.
역시 밀키트가 짱이야.